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프라홈 방수 전동 공구 허리벨트 가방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가방은 11,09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공구 수납 걱정 없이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길벗 대형 비닐봉투, 이사 걱정 끝. 튼튼하고 넉넉한 240L 용량으로 이삿짐을 안전하게 57% 놀라운 할인으로 7,200원에 만나보세요. 청소용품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실용성 최고. 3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모네스페스 접이식 선반대로 공간을 더욱 멋지게 튼튼한 선반 받침대 4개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간편한 설치로 수납 공간을 넓혀보세요. 가성비 최고. 2위입니다. 부드러운 빅라인 쿠션 방석 커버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소파나 의자에 톡 놓으면 포근함이 가득. 지금 바로 8,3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포근한 낮잠을 위한 완벽한 친구. 앤티키 책상 모찌 쿠션이 12,700원에 당신을 기다려요. 부드러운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 지금 바로.